특별한 일이 있었죠. 미국의 아틀란타에 입국하는 한국 사람 팔십오 명이 아, 입국 거절을 당해가지고 어, 다시 돌아오는, 그 다음날 돌아오는 전례 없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미국은 굉장히 정직한 걸 좋아합니다. 사실은 거기서 주소가 불분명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여하튼 한국 사람이 미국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심사가 까다로웠다는 거죠. 아틀란타는 저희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 저희 아이들이 있고. 그 저희가 아틀란타를 가면 공항에서 아무것도 묻지 않습니다. 저희들한테는. 그냥 그들이 하는 말이 웰컴 백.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또 언제는 또 어떤 물어보면 얼마 동안 밖에 나갔습니까? 그러면 제가 한 두 달 동안 있었습니다. 제가 순회 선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웰컴 백. 그들은 아무것도 묻지 않죠. 왜냐하면 제가 미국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삼 년 뒤에 이제 제가 육십오 세가 되어서 한국 국적을 회복하면, 한국 여권을 가지고 가면 그들은 전혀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저한테 대, 대할 겁니다. 왜 왔습니까? 입국 목적이 뭡니까? 얼마 동안 있을 겁니까? 이렇게. 미국 시민권자에게는 미국은 마음껏 열려 있는 곳이죠. 근데 미국과 한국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앞에는 호흡이 멈 끄는 날 천국 가게 되죠. 천국 앞에 섰을 때, 천국에 들어가려고 할 때 어떤 사람은 웰컴 백 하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왜 왔습니까? 라고 물을 거예요. 당신이 천국으로 들어가야 될 근거가 뭡니까? 라고 물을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은 뭘 꺼내 놓아야 돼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한마디로 천국은 활짝 열리는 거죠. 아까 교회 처음 나오신 분 계셨는데요. 씨디 받겠다고 오시, 받으시러 오시라 했는데 오셨어요? 혹시 아까 계시, 못 오셨어요? 아, 그럼 씨디를 나중에 전해주세요. 그분한테. 그분을 생각하면서 제가 천국이란 뭔가를 생각을 했는데, 아, 예수를 믿으면 우리에게는 천국은 활짝 열려 있죠. 아무것도 믿지 않죠. 묻지 않죠. 어서 오세요. 그동안 수고했어요. 그런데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살면서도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천국을 못 누리는 사람이 있죠. 오늘 본문이 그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말하죠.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이건 스스로에게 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일 절부터 해가지고 수많은 다윗이 지고 있는 짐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 많은 짐들을 다 살펴보면 오십 분이 될 것 같고, 이 많은 짐들을 기도응답도 안 하시는 것 같죠. 두려움과 떨림이 있죠. 공포도 있죠. 그냥 뭐 온갖 사면초가로 얽혀있는 이 다윗에게 스스로 말하는 고백은 뭐냐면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이 땅에서 천국을 얼마나 누리느냐 못 누리느냐의 관계에서 볼 때 신앙생활이란 맡기는 훈련입니다. 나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훈련. 이 맡긴다 이 말은요, 어, 그분을 신뢰한다라는 의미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섬긴다는 의미고요. 여러분, 여러분의 짐들을 주님께 맡기기를 축원합니다. 짐이 없는 사람이 없죠. 모든 사람들이 짐을 지고 갑니다. 수많은 다양한 짐들이 있습니다. 이 짐을 맡기는 훈련. 어떤 분은 맡겼다고 하지만 십 퍼센트만 맡기는 분이 있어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자기가 짊어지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맡긴다 이 말은요, 던져버린다 이런 뜻이에요. 던져버린다. 맡긴다라는 말은 던진다라는 뜻이에요. 투수가 볼을 던지듯이 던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님을 늘 따르다가 그에게 있는 짐이 뭐였냐면 염려였어요. 염려. 그래서 베드로서에서는 너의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이렇게 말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너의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베드로에게 있어서도 늘 가지고 있는 짐은 염려예요. 염려. 신앙생활은 날마다 맡기는 훈련이에요. 맡긴다는 것은 주님 앞에 선다는 것이고요, 임재 앞에 선다는 것이고요. 맡기는 훈련, 늘 맡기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맡기지 않으면 천국을 경험할 수 없어요. 맡길 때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데 주님 하늘로부터는 평강이 있죠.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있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있죠. 주님이 주시는 그 용서와 축복이 있죠. 맡기는 사람에게 누리는, 누릴 수 있는 천국의 은혜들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왜 나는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아니요. 그 속에 여러분이 맡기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맡기는 훈련. 오늘부터 더욱 맡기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본문은 뭐예요? 두 가지를 경험해요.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 걸 경험해요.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나를 요동치 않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맡기는 훈련이 부족할수록 나는 주님이 나를 붙드신다는 확신이 없어요. 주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은혜를 몰라요.
오늘 찬양 중에 여러분이 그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주님 앞에 서고 또 여러분의 문제들을 주님 앞에 던지고 그렇게 다시 한번 평안과 은혜가 회복되는 이날 되기 바랍니다. 신앙이란 뭐라고요? 오늘 본문에 비추면 맡기는 훈련이다. 맡긴다는 말이 뭐라고요? 던진다. 던져가서 굳이 또 가서 찾아오지 마세요. 던져놓고 굳이 가서 또 찾아오고 또 그 다음날 던지고 또 찾아오고 하지 마시고 막 던지는 훈련, 맡기는 훈련. 기도하겠습니다.